안녕하세요. 헬레나입니다. 오늘은 자주 듣고 부르는 성가 목마른 사슴 As the Deer를 반주하겠습니다. 어떤 코드들이 나오는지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. 이 곡은 사분의 사 박자이고 반복되는 멜로디가 많습니다. 둘째와 넷째 줄이 같고 첫 두 마디도 같은 멜로디로 시작합니다. 셋째 줄 멜로디가 다른데 리듬은 비슷한 모양이고 끝에 느림표, 페르마타가 있습니다. 오른손 멜로디를 처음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사분음표와 팔분음표 리듬이 같이 나올 때는 사분음표는 걸어가고 팔분음표는 뛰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삼 번으로 미, 솔, 솔, 미, 레, 도, 레, 파, 미, 레, 도. 손을 벌려서 오 번으로 라, 라, 솔, 둘, 파, 솔, 둘, 셋, 넷. 점 사분음표와 팔분음표 리듬이 자주 나오는데 점 사분음표에 팔분음표 세 개가 있으니까 삼 대 일의 리듬입니다. 왼손 반주와 함께하면 오히려 쉽게 박자를 셀 수 있어서 양손으로 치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둘째 줄은 첫째 줄과 같은 멜로디로 시작하고 이 리듬이 두 번 나옵니다. 미, 솔, 솔, 미, 레, 도, 레, 파, 미, 레, 도, 도, 둘, 미, 레, 둘, 도, 도, 둘, 셋, 넷. 셋째 줄은 오 번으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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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라, 라, 솔. 손을 들고 가운데 도를 일 번으로 칩니다. 도에서 라로 갈 때 손을 벌려서 오 번으로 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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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파, 파, 미. 미는 느림표, 페르마타가 있으니까 이 분음표이지만 네 박자 동안 끌어줍니다. 넷째 줄은 둘째 줄과 같습니다. 멜로디를 처음부터 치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다이아토닉 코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이 곡은 C 메이저의 diatonic 코드가 나오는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E 마이너 대신 E 메이저 코드가 있습니다. 멜로디와 마찬가지로 코드도 반복되는 부분이 많아서 첫째 줄만 잘 이해하시면 어렵지 않게 칠 수 있습니다. C 코드는 일, 오, 팔 진행으로 도 옥타브와 다섯 번째 음 솔을 칩니다.
도, 솔, 도. G는 솔, 시, 레를 자리바꿈하여 시, 레, 솔이고 A 마이너도 일, 오, 팔 진행으로 라, 미, 라입니다. F는 파, 라, 도를 라, 도, 파, D 마이너는 레, 파, 라를 파, 라, 레로 자리바꿈하였습니다. G 세븐은 솔, 시, 레, 파에서 삼음인 시를 빼고 일, 오, 칠 진행입니다. 솔, 레, 파. 넷째 마디는 첫 마디와 같이 도, 솔, 도, 시, 레, 솔입니다. 이 두 마디는 처음과 같고 D 마이너를 이번에는 레, 파, 라에서 라, 레, 파로 자리바꿈하였습니다. G 세븐 솔, 레, 파. C는 도, 미, 솔, 도, 둘. 일, 오, 팔, 일, 오, 칠, 일, 오, 팔 진행으로 셋째 줄을 시작합니다. A 마이너, 라, 미, 라, A 마이너 세븐, 라, 도, 미, 솔에서 도를 빼고 라, 미, 솔, F, 파, 도, 파. C는 미를 베이스로 하여 미, 솔, 도, F, 파, 도, 파, A 마이너, 라, 도, 미를 미, 라, 도로 자리바꿈하고 D 마이너 일, 오, 팔 진행으로 레, 라, 레. E 메이저는 미, 솔 샵, 시를 옥타브로 펼쳐서 미, 솔 샵, 시, 미.
넷째 줄은 둘째 줄과 같고 마지막 마디는 양손으로 C 코드를 펼쳐 치면서 곡을 마칩니다. 도, 미, 솔, 미, 도, 둘. 멜로디를 들으면서 처음부터 왼손 반주를 하겠습니다. 양손으로 칠 때는 사분음표에 팔분음표 두 개를 고르게 치고 이 리듬은 양손을 같이 시작하고 왼손이 끝나면 오른손을 칩니다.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. 양손으로 연주해 보실까요?
오늘은 목마른 사슴 찬양 반주와 함께 하셨습니다. 여러 번 연습하셔서 편안하게 연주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